변호사님 꽉변 팬아트 나왔다면서요?
네, 참새단 여러분이 소중한 팬아트를 만들어주셨어요.
와, 빨리 소개해줘요.
먼저 구독자 3만 명 달성을 기념해서 참새단 미르솔피님께서 보내주신 팬아트입니다.
홈캠에 찍힌 고양이 같은 구도다.
저희 둘이 찍은 셀카 같죠?
역시 이 몸의 귀여움은 숨겨지지가 않는구만.
소중한 팬아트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팬아트예요. DC 인사이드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갤러리에서 익명의 참새단 분께서 저희 영상 썸네일을 오마주해서 프로젝트 문 세계관에 가상의 유튜브 채널 영상 썸네일을 만들어주셨어요.
와우, 근데 변호사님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알아요?
나름 51차 엔딩도 본 헤비 플레이어입니다. 후속작들은 아직 플레이를 못해봤지만 세계관이 매력적인 게임이라 언젠가 플레이해보고 싶네요.
근데 원작 게임 있는 팬아트 쓰려면 그쪽 허락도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이번 영상은 프로젝트 문과 협의하에 제작되었어요. 2차적 저작물은 원저작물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저작물이니까 원칙적으로 원저작물의 저작권과 2차적 저작물의 저작권이 공존하게 되어 사용하려면 둘 모두로부터 이용 허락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럼 이 팬아트 쓰려면 허락을 세 사람한테 받아야 돼요?
그렇죠. 원저작자가 저랑 프로젝트 문 두 사람이 되겠고요. 2차 저작물을 만들어주신 참새단 분까지 세 사람이 되는 거죠.
와우, 절차가 아주 복잡하네.
그래서 많은 미디어 회사들이 2차 창작물 작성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있어요. 프로젝트 문도 비상업적으로 이용되는 2차 창작물에 대해 가이드라인을 게시하고 있는데요. 저희 채널은 상업용 채널이다 보니 가이드라인으로 커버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협의하에 진행되게 되었죠.
우리 채널은 그런 거 없어요?
우리 채널도 있죠. 특히 다른 미디어들과 다르게 대한민국 변호사 자격이 없는 창작자의 법률 검토를 꽉 변호사의 견해로 표현하는 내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엥? 너무 빡센 거 아닌가? 2차 창작하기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사실 그런 부분을 포함해서 아직 여러가지로 부족한 점이 있어서 차차 개정해 나갈 예정입니다. 자세한 정책 내용은 꽉 변호사 유튜브 커뮤니티에 게시되어 있으니 게시글을 참고해주세요.
와, 그럼 꽉 변호사 팬아트 그려도 되는 거?
어떤 내용인데요?
엄청 야한 19금 만화인데요.
종이책은 음화 반포죄, 디지털 판본은 정통망법 위반이니 공식적으로 허용해드릴 순 없겠네요.
무시하고 그냥 그리면 어떻게 되는데요?
제 저작재산권을 침해하게 되시겠지만 그보다 먼저 형법 위반을 걱정하셔야 하지 않을까요?
앵이.
도대체 뭘 왜 아쉬워하시는 거예요?